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성수 TV에서 대구 동구청에서 쓰레기통을 233만원짜리 7개를 주문해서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대구 동구청 시민들이 국민소환제를 해서 확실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동구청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세금을 낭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아껴서 국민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서민단체 대책위원회라는 데가 있는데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 강경화 외무부 장관, 박양우 문체부 장관 고발을 했는데 과연 서민민생대책위원회라는 데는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옛날에 김제동 씨 고발했고 유시민 장관 고발했고 이 단체는 과연 정치색이 없는지 굉장히 의심이 됩니다. 나는 내 생각으로는 고발을 아무나 캐나 하는 사람들, 이게 정당한지 아니면 무곤지 확실히 검찰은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박근혜 시계가 가짜라고 하는데 왜 고발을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 시계를 가짜로 만들면 얼마나 큰 죄인지 아십니까? 고발을 먼저 하시고 가짜를 만들었으면 확실하게 무상급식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가짜를 만들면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만든 사람, 주문한 사람, 만든 사람은 돈이 목적이었고 주문한 사람은 과시 또는 권력을 등에 업고 사이비 종교를 위해서 쓰려고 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근데 만든 사람은 돈을 얼마나 벌겠다고 대통령 시계를 만들어서 수천 개를 팔겠습니까? 수만 개를 팔겠습니까? 만약에 이걸 만들었다고 하면은 걸리면 무상급식 5년은 받을 것인데 이런 미련한 짓을 만든 사람이 했겠습니까? 지나가는 개도 웃을 것입니다. 또한 이만희는, 신천지 이만희는 박근혜와 사진도 찍고 이만희는 이때 당시에는 여당하고 가까이 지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이 박근혜 시계를 가짜로 주문했다. 이게 납득이 가겠습니까? 같이 찍은 사람입니다. 박근혜하고 이만희가 그거 무엇이 아쉬워서 가짜로 주문을 했겠습니까? 이만희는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로만손 시계 회사에서는 우리는 만든 적이 없다고 했는데 이것은 시계 부속품이 누구 것이냐? 바로 조사를 하면 어느 회사 부속품인지 바로 나올 것입니다. 빨리 검찰에서 조사해서 가짜 만든 사람들, 주문한 사람 처벌하기 바란다. 이만희는 왜 시계를 차고 나왔을까요? 나는 박근혜 미래한국당에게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이 든다. 왜냐하면 나는 이만희가 우리가 남이가 하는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유병언이 유병언이 조사할 때는 어땠습니까? 거기도 이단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앞에서 있던 사람들이 현수막을 펼쳐들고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써있지 않았습니까? 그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랑 너랑 똑같다. 같은 가족이다. 라고 그렇게 썼던 것입니다. 김기춘이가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남이가 같은 가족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만희도 시계를 차고 나왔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경찰에서 압수수색 두 번이나 신청했는데 두 번 다 기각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려했는지 기각했는지 뭐 법대에 나오지 않아서 모르겠지만은 반려했다고 생각하고, 반려 이유가 고의성이 불투명하다고 해서 반려했다고 합니다. 검찰아, 너희가 사법고시 패스한 거 맞느냐? 경찰은 사법고시 패스 안 했다. 그런데도 그렇게 잘하냐? 압수수색을 해야지 고의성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거 아니냐? 압수수색을 안 하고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참 한심한 검찰이다. 혹시 이것은 나의 생각이다. 혹시 압수수색을 해서 유명 정치인이 나올까봐, 그러면 큰일 날까봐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만희는 유력 정치인에게 30억 원을 정치권에 뿌렸다고 합니다. 입증할 증거를 확보했다라고 YTN에서 보도를 한 것 같습니다. 검찰은 확실히 밝혀야 할 것이고, 확실히 받았으면 누가 받았는지 공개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검찰 때문에 몹시 유저분들이 마음이 아플 줄 압니다. 윤석열은 야당을 위해서 압수수색을 안 하는지 조사를 안 하는지, 국민은 죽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다는 말인가?
장관님 가족을, 아들, 딸을, 자라나는 새싹을 그렇게 짓밟아 놓고 너희가 거기에 앉아있을 자격이 있습니까? 너는 전형적인 정치 검찰이고 피도 눈물도 없는 파렴치범이라고 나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